형, 우리 대결 상대인가?
아, 도와주세요.
그냥 모른다고 해도 돼요.
쿠키 영상 민규 씨.
찍으시면서 아니 나 나도 가족이 있는데.
쿠키 영상을 얘네가 찍 그 만들든 말든
굽스가 쏘기. 네, 네, 좋아요.
우리 고잉 피디님 제작진 분들이
우리 너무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제가 호스트니까.
오. 메인
제작진 쪽에서 반응이 뜨거워요.
야, 우리도 메인 게임러, 메인 게임러.
어떻게 도겸이 뽑이지? 이 게임 도겸이었는데.
어, 이 게임 도겸이 전문이잖아.
아, 그럼. 에이!
안 보입니다.
진짜 안 보이시죠? 안 보이시죠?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여.
와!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래, 그래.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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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땡. 야, 너 하나만 했어.
하나 넣었어.
야, 야 막상 비슷한데? 아직 몰라.
이 탁탁탁이.
나 잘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쨌든 이겼어.
그 현석이 형 제발.
아, 이렇게 하면 전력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조예빈 감독님.
아, 좋아, 좋아.
제발.
우리.
와.
디노.
멤버가 중요해, 멤버가.
어쨌든.
조슈아, 조슈아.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잘해.
괜찮아, 조슈아 잘해.
잘해. 슈아 에이스야. 슈아 에이스야.
조슈아 괜찮아.
잠깐, 근데 지금 공격수가 없어.
어, 너무 재밌다, 이거. 어.
가자,
가자. 이겨, 이기는 거야.
예빈 감독님 대신 평.
어, 잠시만. 저분도 강화도 족구회 출신인 것 같은데?
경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외쳐야 돼요.
앞으로 찔러줘, 앞으로.
넘겨, 넘겨.
아, 나이스. 좋습니다. 감독님 팀의 서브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네, 넘겨요.
Nice.
일로 와봐. 우리 화이팅 하자. 침착하게 하고.
어, 나이스 서브.
Calm down, calm down 할 수 있어.
아,
아 미안해.
아, 삼 대 영이에요.
서브가 너무 안정적이죠.
Nice.
Nice out in.
와! 어, 현석이 형 기본치 괜찮은데.
현석 씨, 이번 이거다.
나이스.
와.
넘겨.
톡.
나이스.
잘하고 이거야.
있어. 어, 밀어줘.
In이에요, in이에요.
나이스 살렸죠?
승관
때려야죠. 아, 나이스.
조슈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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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슈아.
조슈아 멋있어. 조슈아.
나이스.
조슈아.
한 번에 넘기십니다, 용철 감독님. 어.
헤딩.
나이스.
발과 머리를 같이 썼어요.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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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오케이. 하, 쳐줘, 쳐줘, 톡. 나이스. 톡. 나이스.
뭐야?
야, 조슈아 대박이었어요.
야, 결정력이.
앞으로 조슈아 에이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하지 마.
조슈아가 쳐내야 돼. Nice.
어, 나이스.
조슈아, 조슈아 미쳤어. 족슈아, 족슈아.
족슈아다 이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et's go, let's go.
아, 디노 좋아. 디노 너무 잘하는데?
아, 조슈아가 오늘 진짜 에이스야.
나이스.
오, 이거 나이스 서브죠?
조슈아 받아줘야 되죠. 나이스. 아, 예.
진짜 in이었어. 봤어. 이거 진짜 비디오 판독 갑시다.
뭐야, 형 대박인데? In이었어. 나 봤어.
조슈아
아, 이거 우리가 이거 우리
자, 지금 아이디어가 왔는데요. 번외편으로.
화이팅! 세븐틴 화이팅! 세븐틴 화이팅!
완승하게 되었어요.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세븐틴 화이팅!
세븐틴
자신 있게!
미안해, 미안해.
세븐틴 화이팅!
디노야 잘한다!
야, 명장면 나왔어요, 명장면.
진짜 명장면. 와, 미쳤어. 와, 미쳤어.
잘 살렸다. 와, 잘 살렸다. 와.
아니 나는 처음에
그럼 우리 아까 족구 에이스였던 우리 조슈아가
오늘의 발견.
네, 게임을 뽑겠습니다. 뭔데?
뭐야 뭐야.
전략 줄다리기. 네, 유재화 감독님.
와우. 와, 지미지 와.
자, 뭐 구호를 외쳐주세요.
우리가 구호야.
끌어! Nice! Nice! 가! 나이스!
왜요? 뭐 들어 들어.
색깔은 너무
아, 색깔 색깔. 그러니까 원래 오른발을 버티고 이렇게 놓아야 돼. 어, 이렇게 놓아야 돼.
와! 야, 버려!
와, 저 응집력이 저렇게 갑자기 팀워크가. 시영 감독님 잠깐만 이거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우리 한 번 한 번 져주는 그림 가야지.
져준 거 맞아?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언제까지 갈 건데 그거.
와. 그래, 주전이네, 주전.
이기면 바로 퇴근이다.
준비.
응원 한 번만 해볼까요? 세븐틴.
막 살에 꽂아가지고 세우기 게임 안 했어. 우리 넥스트 게임으로 가보자. 분량이 있어야 되니까.
재미없는 거 뽑기만 해. 이게 제가 만든 게임입니다.
기발한 거 많이 게임.
근데
그러니까 하나가 제일 좋은 거네요.
김종문 감독님.
선수 준비해 주세요.
아, 족구 때 있으셨구나.
여기서 그냥 돗자리 까놓고 막걸리 한 잔 드시.
자, 형, 저 이거 뭐 왜 계속 이거 뭔데?
근데 정말 고잉 세븐틴도 그렇고 우리 팀도 참 징글징글하네요. <laughs>
아니면 저희가 이기면 회식비까지 내주시는 거.
어, 마지막 게임
다 같이 손해보는 건데 방송을 위해서 그냥 어.
이기면 돼.
오케이, 물병 코리아 그러면.
이게 메인 게임이 됐네.
잠깐만.
기회 한 번 더 줄까?
기회 한 번
한 번, 딱 한 번.
동시에 하자 그러면.
동시에.
하나, 둘, 셋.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다.